안녕하십니까. 퀀트K 리서치 어거스트 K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하락장이 시작되면서 좀 이제 뭐 물을 타거나 아니면 뭐 손절을 하는, 그래서 이제 평균 단가를 낮추고 또 이제 수량을 늘려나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엑셀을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그 중에서 지금 이제 손절을 하게 되었을 때 혹시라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손절을 하고 나서 뭔가 이런 작업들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도 좀 이제 결과값을 좀 보고 싶다, 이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어, 손절에 대한 부분들 해보겠다. 또 다른 또 이제 이런 이제 기법들을 통해서 좀 이제 평균 단가를 관리하고 수량을 늘려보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일단은 약간 좀 하락장이 올 때 현금을 어떻게 내 포트폴리오에서 마련하면 좋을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앞서, 어, 질문 주셨던 것처럼 손, 내가 정말 한 종목밖에 없는데 아니면 다 물려 있는데 여기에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해서 어떻게 그런 방식들을 쓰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지금 요렇게 가상의 계좌입니다. A, B, C 이렇게 가상의 계좌가 있고요. 투자 금액이 요렇게 있는데 아쉽게도 요 A라는 종목이 아주 옛날에 들어갔었던 종목인 것 같아요. 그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리고 B와 C가 어, 최근에 조금 이제 들어갔거나 아니면은, 어, 좀 상승폭을 반납하고 빠져가지고 한 마-, 한 플러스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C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약간 좀 운이 좋아서 아니면 이미 많이 올랐는데 약간 좀 토해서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보고 있는 약간 좀 그런 계좌입니다. 참 많은 분들이 그렇죠. 아, 참 내가 많이 산, 그러니까 A처럼 이렇게 많이 샀던 주식이 플러스 십 퍼센트여야 되는데 많이 산 거는 하필 꼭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고 애매하게 산, 예, 그냥 단기로 들어갔던 것들이 오히려 좀 좋은 이런 분들이 아마 좀 이제 하락장에는 특히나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꼭 이 손절을 할 때, 그리고 아니면 이제 현금을 마련할 때 꼭 이제 요런 이제 몇 가지 원칙을 가지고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서 현금을 마련할 때는 일단은 바스켓으로 덜어내는 게 중요해요. 네, 바스켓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물건 바구니처럼 덜어낸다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통용적으로 사용되는데, 이 중에서 일단은 이제 현금을 마련할 때, 어, A가 좀 더 많이 손실이 있으니까 얘는 조금 덜고 뭐 B나 C를 조금 더 덜고 요렇게 했을 때 이 B나 C가 더 빨리 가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첫 번째는 바스켓으로 더는 것들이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가요, 그렇게 바스켓으로 더는 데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도 이상형 월드컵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 A와 그리고 B와 C 이 기업 중에서 누가 먼저 갈 건가? 누가 수급 강도가 강한가? 여기에 좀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어쨌든 뭐 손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내가 현금을 십 퍼센트 정도 마련해 보겠다 라고 하시면 십 퍼센트씩을 뭐 이제 뭐 칠백 주니까 여기에서 뭐 십 퍼센트 덜고 뭐 오십 주, 오백 주니까 여기서 십 퍼센트 덜고 육백 주니까 뭐 십 퍼센트 덜고 이런 식으로 하실 수도 있는데, 요 총량, 그러니까 요 수량 말고요. 금액에서, 금액에서 십 퍼센트를 덜어내는데 A가 조금 더 느리게 갈 것 같아. 그러면 A를 조금 더 많이 덜어내고 B가 조금 더 빨리 갈 것 같아. 그럼 B는 좀 덜 덜어내고, 약간 요런 식의 이상형 월드컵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먼저 덜어낼지, 조금 더 많이 덜어낼지, 어떤 것들을 조금 덜어낼지 이런 것들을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마지막으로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물을 탔을 때 의미가 있을 만큼의 현금을 확보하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하락의, 하락장이 이렇게 시작이 되면 현금의 그 보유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특히 의미가 있을 만큼의 현금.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전체 계좌, 전체 계좌를 좀 밀어내고 한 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마련을 했어요. 그러면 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마련하면 이 전체 투자 수익, 투자 금액으로 평, 그 현금이 마련되는 게 아니라 현재 평가액으로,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 상황에 현재 평가액에서 손절이든 익절이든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평가액 비율로 현금이 마련됩니다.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의 현금을 마련한다고 하면 삼백육십팔만, 지금 이제 삼천육백만 원이니까요. 삼백육십팔만 오천 원 정도의 현금이 마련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 삼백육십오만 원이라는 이 돈을 이 처음에 A라는 기업, 그리고 B라는 기업, C라는 기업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넣었을 때 물을, 그러니까 평균 단가를 얼마나 낮출 수 있는지. 예를 들어서 지금 요거를 덜어냈어요. 한 뭐 이건 이제 예입니다. 예. 한 오십, 우리가 칠십 주니까 한 육백 주, 백 주를 덜어냈다고 치자고요. 백 주를 덜어냈으면 여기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가 까졌죠. 이백만 원 정도 좀 줄었는데, 그리고 다른 데서도 조금씩 조금씩 덜었습니다. 뭐 이제 사백오십 주, 예, 뭐 그리고 육백 주, 이거 C는 아예 안 건드리고, 그래서 대충 한 삼백, 한 육십만 원 정도 이렇게 모았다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 금액을 여기에다가 물을 탔을 때, 그러면 대략, 대략 어, 천이백만 원 중에서 삼백육십만 원이니까 한 사분의 일이 좀 넘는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사이대의 현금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거죠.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보다 조금 적거나, 예를 들어서 막 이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될 정도, 그러니까 한 종목에 뭔가 물을 탔을 때 그 현금이, 어, 그 전, 그 현재 평가액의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금액들.
그런 것들은 물을 좀 타도 뭔가 표시가 안 나요. 예를 들어서 한 천만 원어치 들고 있는데 십만 원 정도 물 탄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최소 못해도 한 이삼백만 원 정도는 타줘야 뭔가 평균 단가도 좀 떨어지는 뭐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올라왔을 때 내가 조금 이제 앞서 일 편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의 좀 비중을 덜어내더라도, 아니 조금 이제 주식을 좀 남기면서 덜어내야지 이게 평균 단가도 낮추고 수량을 늘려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소한 삼십 퍼센트대 정도의 현금을 확보하는 그런 방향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어, 전략을 좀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절대 뒤돌아보지 말자. 내가 결정한 어떤 투자 판단을 절대 뒤돌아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줄였어요. 음, 아, 이거 오백오십이었는데 오백이었죠? 네, 줄였습니다. 이렇게 줄였어요. 이렇게 줄였는데 갑자기 B가 날아가요. 그럼 너무 아쉽잖아요. 근데 이거를 아쉬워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한번 결정을 했으면 그거대로 그냥 아, 나는 기계적으로 매도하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잘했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아쉬울 수는 있어요. 아쉬울 수는 있는데 우리가 그거에 또 너무 연연하면 오히려 우리가 원래 의도했던 원래대로 우리가 물을 타고 수량을 늘리고 그것을 통해서 내 포트폴리오를 방어하고자 했었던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깨져버릴 수가 있어요. 네, 실망감 때문에. 근데 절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요렇게 좀 이제 바스켓으로 덜 때 일단은 첫 번째는 일단 현금 마련은 무조건 바스켓으로 하자. 현재 평가액에서 몇 프로를 덜어낼 건지, 그리고 이 중에서 누구를 조금 더 많이 덜어낼 건지. 절대 하나에서 다 덜리시면 안 돼요. 하나에서 다 더는 게 아니라 다 고루고루 더는데 어떤 애를 조금 더 많이 덜어낼 건지 어떤 애를 조금 더 적게 덜어낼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어, 꼭 기억하자. 그리고 한 번 현금을 확보하기로 한 이상은 무, 어떤 한 종목에, 그러니까 전체 계좌 말고요, A든 B든 C든 한 종목에 물을 탔을 때 의미가 있는 만큼의 현금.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는 전체 계좌에서 십 퍼센트만 현금을 마련했어도, 마련하기만 해도 뭐 A든 B든 C든 물을 타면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현금이 됩니다. 해당 비중 대비해서. 그쵸? 십 퍼센트면은 삼백육십팔만 원인데 A에다가 물을 타도 천사백 중에 삼백육십팔만 원이니까, 근데 이제 요거 좀 파니까 좀 낮아지겠죠? 마찬가지로 B도 천오백 중에 삼백육십만 원 정도 되니까 어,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정도의 현금을 마련하자. 그리고 절대 내 결정에 뒤돌아보지 말자. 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요. 일단은 한 종목에만 몰빵이 되어 있습니다. 한 종목이 마이너스 오십인데, 아, 이런 거 진짜 답답하죠. 일단 이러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 이 경우에만 앞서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그리고 아, 일 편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은 어차피 뭐 신규 자금이니까 상관없고, 지금 이제 이 바로 앞에 말씀드렸던, 어, 손절 이후에 들어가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꼭, 예, 이게 먼저 성립되지 않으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대전제입니다. 반드시 내가 지금 갖고 있는 A라는 기업보다 더 빨리 갈 이쁜 종목이 있어야 됩니다. A보다 무조건 빨리 가야 돼요. 왜냐면 두 번째 가정 때문에 그런데요. 일단 이게 기본 가정이에요. A가 오르지 않고 새로 편입할 B가 올라갈 경우에만 가능한 전략이기 때문이에요. 내가 B라는 기업이 더 이뻐 보여서 얘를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하고요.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생겨서 음, 이백 주를 샀어요. 근데 갑자기, 갑자기 제가 딱 손절하니까 A라는 기업이 갑자기 올라가고 B라는 기업이 빠져버렸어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지금 나는 손익률이 네, 마이너스 오십이 퍼센트, 오히려 손실이 더 늘어난 그런 경우밖에 되진 않습니다. 때문에 무조건 A가, A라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이 기업보다 B라는 새로 편입할 이 기업이 훨씬 더 빨리 갈 수 있다는 어떤 가정이 돼야 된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어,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A는 그대로 있고 B가 삼만 원이 됐어요. 네. 그렇게 되면, 어, 지금 이제 오백만 원을 투입했는데 육백만 원이 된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백만 원의 또 차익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백만 원을 가지고 A에 다시 물을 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그렇죠? 원래 이제 우리가 오백을 현금이라는 만 원, 현금을 오백만 원을 마련해서 B라는 기업을 신규 편입해가지고 이 기업이 좀 올라서 육백만 원이 되면, 그럼 여기서 조금 덜어내가지고 B에서 조금 덜어내서 A를 다시 늘려나가는 전략. A라는 기업을. 물론 A라는 기업을 더 늘려나가도 되고요. 아니면 B라는 기업을 더 길게 끌고 가도 되고 C라는 기업을 새로 편입해도 되고, 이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더 좋아 보이는 기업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기본 전제는 반드시 첫 번째 가정은 A라는 기업보다 더 빨리 갈 B라는 종목이 있어야 된다. 그런 종목이 보이지 않는데 그냥 무작정 현금 마련해야지라고 현금을 마련하는 거는 그거는 썩 그다지 좋지 않은 행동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이런 부분들 계실 겁니다. B라는 기업 편입하지 않고 난 A를 계속 사고 싶어. A를 계속 사고 싶은데 너무 많이 빠지니까 평균 단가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앞서 일 편에서 어, 저 방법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데 나도 좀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어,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의미한 행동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무의미한 행동이에요. 신규 자금이 투입되어야지만 그걸 또 이제 기본 전제로 하는 작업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어, 뭔가 B라는 기업, 뭔가 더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보일 때, 그래서 특히나 우리가 하락장에서 rebalancing 전략을 펼칠 때는 가능해요. 왜냐면 다른 데서 번 돈을 다시 A에 재투입할 거니까. 음. 현금이 있는 분들은 그냥 재투입하면 되죠. 네. 그런데 그냥 단순히 뭐 하락장도 아니고 증시도 괜찮고 나쁘지도 않고 그냥 단순히 A가 더 빠질 것 같아서, 예, 더 빠질 것 같아서 지금, 어, 신규 자금을 투입한 것도 아닌데 물을 탄 것도 아닌데 손절하고 들어간다? 이거는, 어, 의미가 없는 행동이다. 그렇게 있으나 A가 다시 어느 정도 올라와서 회복되나 도낀 개낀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궁금하신 점이 과연 덜어낼 때 얼마의 비중을 덜어내야 되느냐? 이거는 예, 손실률, 이익률에 따라서 내가 목표하는 B라는 기업에 내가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에 따라서 다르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익된 금액만큼을 덜어내서 A에 물을 태야 되기 때문인데요. 자, 어, 우리가 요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십 퍼센트, 아니, 그러니까 오 퍼센트의 손실 확정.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보유한 이 A라는 기업을 지금 팔고 나가게 되면 기본적인 손실 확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예, 처음에 천주였죠. 천주였고 투자 금액도 오천이었는데 여기서 예를 들어서 구백 주를 뺐어요. 어, 백 주를 뺐어요. 백 주를 빼면 내가 펴, 처음에 투자했던 오백만 원이 날아가는 겁니다. 오천만 원에서 십 퍼센트가 빠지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현금 이백오십만 원 확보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수-, 손실을 확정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오 퍼센트의 손실을 확정하게 되면 이 오 퍼센트라는 손실 확정을, 어, 플러스로 전환시키기 위해서는요, 대략 오 점 이칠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수수료, 뭐 거래세 이런 것들 하면요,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의 이익이 기대되는 기업이 있을 때, 앞으로 내가 지금 어 저게 되게 이뻐 보이네, 근데 저거 내가 지금 사면은 십 퍼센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기업이 있을 때 내가 전체 투자 자금에서 오 퍼센트, 그러니까 현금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현금 비율? 현금 비율이라고 하면 좀 어려우니까요. 내가 수량, 예를 들어서 천 주, 천 주를 들고 있으면 구백 주로 만들 수 있는 백 주 정도 덜어내고, 네, 를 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 두 번째 십 퍼센트의 손실 확정은 십일 점 십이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나야 되고요. 그리고 십오 퍼센트 이상의 거래세랑 뭐 이런 거 다 하면요, 이익이 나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십 퍼센트 정도 현금을 마련한다 생각할 때요. 그리고 십오 퍼센트 이상의 손실 확정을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이 손실 확정은 요거예요, 요거. 전체 투자 자금 대비해서 손실. 지금 십 퍼센트 현금 마련했는데 오 퍼센트 손실이 났습니다. 투자 손실이 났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십 퍼센트를 마련하게 되면 그때 십 퍼센트, 예, 투자 손실이 나요. 마이너스 오백만 원이죠. 그쵸? 예. 그런 식으로 현금으로 오백만 원이 확보가 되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그렇게 좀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십오 퍼센트 손실이 확정이 나면 이거를 메우기 위해서는요, 십칠 점 칠육 퍼센트 이상의 이익, 즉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 나야, 아, 내가 잘 rebalancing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대략 현금 삼십 퍼센트 정도 만드는 그 정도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가 rebalancing 할 때 적절한 현금 마련 비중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일 년에 우리가 개인 투자자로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권이요, 일 년 전체 수익을 놓고 봤을 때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나오면 굉장히 많이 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대신에 우리가 rebalancing을 하는 이유는 바닥에서 굉장히 빠른 반등, 급한 반등을, 어, 좀 이제 기본 전제로 해서 그 일 년 수익을 이 급한 반등 시에 번다, 이런 것들을 전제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기대 수익을 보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 마련해서 이것들로 다른 더 빨리 갈 수 있는 기업을 사서 거기에서 수익 난 금액을 다시 내 A라는 기업에 재투자 또는 B, C, D에 재투자해서 재투자할 수 있는 비용을 더 많이 마련을 해서 종래에는 A에 다시 재투입을 하는 약간 좀 그런, 그런 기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참 시장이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좀 이제, 예, 좀 이러한 어려움들을 좀 헤쳐나가실 수 있을까, 예, 많은 고민 끝에 좀 이런 이제 기법들을 좀 이제 엑셀을 통해서 조금 더 눈에 보이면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아, 좀 더 잘 보이고 하잖아요. 또 이제, 하지만 물론 이제 어려운, 어, 기법이고 선뜻 손이 안 나가는, 예, 참 이게 손절이란 게 내 자식 새끼 팔아넘기는 것처럼 너무 아프잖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그 자식을 또 잘 지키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어, 생각해 보시면 조금 더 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답답한 구간인데 이런 구간이 뭐 늘 찾아오죠. 늘 찾아오는데 그때마다 꼭, 예, 이렇게 또 여러 가지 운용 전략들 같이, 어, 겸하시면서 좀 이제 어려운 구간들 잘 겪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영상 도움됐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 지금 댓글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또 여기에 어, 댓글 남겨주시고 또 궁금하다는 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종목 상담이 아니기 때문에 뭐 A 종목, B 종목 뭔지 모르시잖아요. 그쵸? 네, 저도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예, 종목 상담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그거에 따른 또 영상 제작이라는 것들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